존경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이어서 결혼을, 결혼을 결심하게 됐어요. 음.
그거 그거 자, 방금 장면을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는 상호작용이 보이죠. 일단 이 한가인 씨는 이 남녀가 열여섯 살 차이의 나이 차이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 우려를 표명을 하고 있죠. 그 이유는 본인이 그렇게 일찍 결혼을 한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후회하는 구매자의 후회 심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어, 정작 당사자들은 이 여성이 남성을 존중하는 형태로, 즉 남성이 여성에게 답이 되어주는 형태, 여성은 그것에 감화가 되어서 남성과 함께 헌신하는 인생을 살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한가인 씨 같은 경우에는 절대 이해를 못하는 게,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백, 백 퍼센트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본질적으로 여성이 남자한테 만족을 못해서 남자를 편안함의 대상이나 약간의 어려운 듯한 그런 대상이 아닌 단순히 편안함의 대상으로 자신에게 무언가 제공을 해, 해줄 수 있다는 그런 가치를 줬는 사람으로의, 사람의 남자로서만 그 사람하고 같이 산다? 그러면 백 퍼센트 만족을 못해. 본질적으로 만족을 못한다고. 그런 경우는 아주 취약해진다고. 뭐가? 나중에 진짜로 자기의 심장을 뭐 흔들 남자가 생겼을 때 그 남자한테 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꼭 그 있지. 결혼하고 나서 조금 지나고 나서 자, 너는 나의 심장을 흔들지 못했어. 이런, 이런 개소리 하면서 다른 남자 만나는 그런 여자들 있잖아. 다 이게 비슷한 심리라고.
이 한가인 씨와 연정훈 씨의 그 상호작용을 보면 연정훈 씨가 이 한가인 씨에게 좀 베타처럼 행동하는 부분이 있어요. Pedestalizing 한다라고 하죠. 어, 무조건적으로 여성을 따르는.
한가인을 만나든 무슨 김태희를 만나든 누구를 이영애를 만나든 그렇게 남성도 똑같은 거야. 정말로 조금 덜 예쁘더라도 정말로 genuine desire를 가지고 자신한테 헌신할 수 있는 여자를 만나지 못하, 못하고 그러고 남성성도 자기가 발휘를 못하면 본질적으로 행복하지 못하다고. 어쩔 수가 없어. 네가 네가 남자라면 you have a fucking one penis라면 you don't have a fucking two penises. 무슨 말인지 알지? 너가 하나만 가지고 있는 남자라면 어쩔 수가 없다고.
아, 여성에게 물질적, 정서적 제공을 해주는 그러한 형태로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베타처럼 행동을 하면 아, 부인께서 어, 한가인 씨죠. 남편분이 연정훈 씨를 충분히 존중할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 아, 이러한 상황이 된다라면은 이 한가인 씨는 분명히 어, 일종의 구매자의 후회, buyer's remorse, 즉 관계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그 관계에 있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후회를 하는 그런 구매자의 후회 심리를 보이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사이에서 이 남녀 있죠. 여기에 이 의뢰를 한 남녀, 안경 쓴 남자분과 이 어린 여성분, 아, 이 상황을 분석을 할 때 한가인 씨는 이 제대로 된 이유를 찾지 못하고 본인이 일찍 결혼한 아, 그러한 부분에서 아, 뭐 때문에 본인이 지금 이 결혼 생활에 대해서 불만족이 생겼는가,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된 이유를 찾지 못하고 아, 그저 보이는 나이차나 그 여성이 앞으로 경력의 상실 등을 경험을 하면서 어, 그렇게 결혼 생활에 대해서 불만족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어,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실은 이유는 뭐다? 한가인 씨와 연정훈 씨 사이에서 한가인 씨가 아, 완전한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 연정훈 씨가 베타처럼 행동을 하면서, 즉 pedestalizing이죠. 혹은 beta simping이라고도 하고요. 남성이 여성의 인생에 밥이 되어주는 형태가 아니라 남성이 여성에게 쥐락펴락 당하는
여기서 굳이 누구의 잘못일까? 연정훈의 잘못일까? 한가인의 잘못일까? 잘 못 고른 연정훈의 잘못일까? 아니면은 헌신을 하지 못한 한가인의 잘못이냐는 거지. 한가인이 그렇게 행동을 해서 연정훈이 베타가 된, 된, 된 걸까? 아니면 연정훈 자체가 남자답게 못, 못하기 때문에 한가인을 만나서 지금 베타처럼 행동하고 있는 걸까? 라고 봤을 때 난 전자 역할이 좀 더 크다고 봐. 결국에는 뭐 족같아도 뭐 어쨌든 어쨌든 남성의 남성성이 먼저 발휘되어야 한다는 것은 결국 차이가 없단 말이지.
아, 그러한 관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를 좀 무서워하는 것 같고. 근데 저희 남편이 저한테 그러는데 자기를 이렇게 잡고 쥐 흔들어준 여자가 좋대요.
걔 거짓말 하지 마. 어떻게 남자가 여자가 여자가 무서워가지고 어떻게 리드를 하지?
한 집안의 가장이 자신이 한 회사에서 한, 한 대표가 옆에 지나는, 옆에서 같이 일하는 직원이, 직원을 무서워하면은 그 회사가 제대로 돌아가겠어? 한 집안의, 한 나라의 대통령이 국민 하나하나의 눈치를 보고 국민 하나하나의 말에 따라서 왈가왈부하면서 자신의 일을 못하면 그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겠냐는 거지.
강한 사람이 좋아. 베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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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라. 한가인 씨는 거기에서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는 건데, 아, 이것을 본인이 일찍 결혼을 했기 때문에 어린 나이에 혹은 일반적으로 여성들의 나이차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거죠. 다른 나이 차이가 많은 남녀 관계를 봐도 이 양준혁 씨와 또 양준혁 씨 부인을 봐도 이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 남성분들이 이 나이에 대한 잘못된, 이 나이 차이에 대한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서 어떠한 일이 발생을 하다면 여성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라는 그러한 잘못된 세뇌, 사회로부터의 세뇌 때문에 여성에게 beta simping이나 pedestalizing을 하게 되어 있고, 그럼으로써 이 여성으로부터
여성을 모시고 사, 산다. 개 같은 소리지. 여성을 모시고 산다. 한 회사의 대표가 직원을 모시고 사니? 직원이 필수 불가결한 사람들이고 직원이 없, 없으면 회사 자체가 돌아가지 않는 건 아는 것도 지당하신 말씀이지만 대표가 회사의 직원을 모시고 산다? 그러면 모든 책임도 직원이 지나? 잘못되면 책임을 직원이 지냔 말이지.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많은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것은 그거는 누가 봐도 맞는 소리이고, 그러니까 한 회사의 어떤 흥망성쇠 모든 책임을 지고 있는 대표가 더 많은 권리를 가지고 더 어떤 결정권도 훨씬 크고, 그게 이치적으로 맞는 얘기잖아. 음.
더욱더 존중과 존경을 잃는, 그래서 여성에게 만족스러운 결혼 생활을 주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을 발생시키게 되고, 어, 또한 여성은 이 상황을 나이차 때문에 발생된 것으로 잘못 오해하게 된다. 이렇게 되면서 어린 나이에 결혼한 여성이 실은 beta simping이나 남편으로부터의 어, pedestalizing 때문에 행복하지 못한 것인데 나이차 때문이라고 또 어, 아직 결혼을 안 한 어린 남녀들에게 잘못된 조언을 한다.
이게 지금 악순환이 반복이 되고 있는 거죠. 심지어 여러분, 아, 에리스토로, 아리스토텔레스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전에 남녀의 나이 차이가 남자 나이 서른일곱과 여자 나이 열여덟, 즉 열아홉 살 정도의 차이를 이상적인 남녀의 차이로 얘기하기도 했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좋아, 좋아.
그렇다고 제가 뭐 열아홉 살 차이가 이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나이의 차이에 대해서, 남녀의 나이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민감했던 시대가 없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편견을 가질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보통 연상의 사람이 뭣도 모르고 순진한 연하를 낚아챘다.
꼬드겨서. 네네.
이게 이 시선인데.
네. 나이 차이는 결혼할 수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가장 큰 걱정은 내 딸의 어떤 기회나 너무 일찍 접는 게 아닌가.
아, 안 돼! 아, 안 돼!
사료 봉투에 강아지 사료 보관하면 안 되나? 하는 당신 꼭 보셔야 합니다. 사료는 어떻게 보관해야 한다는 말 한 번쯤.
무슨 이 당사자 둘 사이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주변에서 없는 문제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음, 답답하다, 답답해.
그러니까 둘 사이에서는 서로 아, 남자가 답이 되어주고 여성은 그곳에 아, 가마가 되어서 남성과 함께 인생을 만들고자 헌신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아, 주변에서 오히려 되려 야, 헌신하지 마라.
가슴이 먹먹하다.
너가 지금 인생의 기회를 다 놓치고 있다. 네가 지금 어려서 인생을 잘 몰라서 그런다.
오히려 똑똑한 거지.
이런 식으로 오히려 잘못된 무지에서, 남녀관계의 어떤 상호작용에 대한 무지에서 아, 오는 그러한 잘못된 말을 막 내뱉으면서
어렸을 때 오히려 똑똑하게 스물다섯 살 이전에 자신이 헌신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나서, 물론 당연히 여자 입장에서도 자신이 헌신할, 헌신을 했을 때 정말 리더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나는 것도 쉬운 게 아니니까 그런 남자를 잘 골라서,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괜찮은 남자들은 누가 나이가 많은 여자를 만나고 싶겠니? 나이가 어리고 자기가 정말로 잘 리드를 했을 때 잘 자기를 잘 믿고 따라와 줄 그런 여자를 만나서 정말로 이성적인 그런 관계를 만들고 싶지 않겠니? 그러니까 정말로 두 명 다 아주 현명한, 아주 권장되어지는 그런 행동이라는 거지. 나이가 많, 나이가 많은 남자와 그리고 나이가 어려서 충분히 자기 신의 나침반과 길잡이가 돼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는 거 얘기하는 거야.
타인들이 없는 문제도 만들어가는 상황인 거죠.
제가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해결책 중에 하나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상태로 연애를 하고 계신다라면은 제가 드릴 수 있는 한 가지 답은 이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한번 다룬 적이 있지만 타인의 문제를, 타인들이 만들어내는 문제를 어, 둘의 문제로 추대하지 말라. 제가 이렇게 답을 드릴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 한가인 씨 같은 경우에는 아, 본인이 일찍 결혼을 해서 아, 실은 베이라적인 남편, 아, 베이라적인 행동 특성을 보이는 남편 때문에 본인의 결혼 생활에서 불만족이 있는 상황인 거죠. 아, 그러나 본인의 상황을 제대로 분석을 하지 못하고 어, 지금 현재 잘 가고 있는 선남선녀 커플에게 단지 나이차 하나만 가지고 단지 여성이 좀 나이에 비해서 일찍 결혼한다라는 어, 그런 사실을 보면서 본인의 문제를 투사하여 본인 인생의 문제를 마치 어, 저 둘의 문제인 것처럼 덮어씌운 것 중에 하나가 아, 본인이 현재 여성으로서는 이 나이가 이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어,
스스로가 문제가 있다고, 스스로가 지금 불만족스럽다고 남들도 그렇다고 생각하지 마. 정말로 행복하고 정말로 의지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나서 그거를 그 남자의 인생에 헌신하는 게 여자로서의 어마어마한 행복이란 걸 알아야 된다고. 응?
프라임 타임이죠. 전성기예요. 아, 실은 결혼이라는 패스, 경로를 생각을 한다라면은 이십 대 초반에 아, 본인의 인생에 답이 되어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서 그렇게 남성의 리드를 따르며
여자로서는 결혼을 안 할 거면 몰라. 안 할 거면 뭐 오케이, 인정한다. 그건데 결혼을 할 거면은 기본적으로 삼십이 되기는 무조건 전에 늦어도 스물여덟 살, 스물일곱 살까지는 결혼을 해야지 결혼이라는, 여기서 얘기하듯이 결혼이라는 패스, 결혼이라는 경로를 선택했을 때 괜찮은 어떤 outcome, 괜찮은 결과가 도출될 수 있다는 거지.
여자로서의 행복과 부분적으로 경력적인 부분도 도움을 받아가면서 행복을 취할 수가 있는 것인데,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어, 당사자 여성분은 굉장히 똑똑한 선택인 것이고, 이 남자분도 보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성격적으로 봤을 때 일단 드러나는 것에 의해서는 침착하고 굉장히 이성적인 느낌이 좀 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둘은 굉장히 잘 맞는 커플로 보이고 아무 문제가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인생에서 어, 만들어졌던 그런 문제에 대한 분석도 잘못하면서 본인에 대한 인생의 문제를 어, 이 둘에게 덮어 씌우고 있는 그러한 형국을 보이고 있는 거죠. 본인들은 전혀 문제가 아닌 부분인데 마치 여성이 이 남성분과 결혼을 하면 경력이 단절될 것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이 남성분은 이 여성의 경력을 단절시키겠다라는 말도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둘 사이는 남자가 여성에게 답이 되어주는 인생, 여성이 남성의 그러한 부분에 감화가 되어서 헌신을 하고 싶어하는 인생, 본인의 최고의 시절을 주고 싶어하는 인생, 그렇게 아주 어, 모범적인 결혼의 형태로 가고 있는 형국인 것인데, 일단 드러나는 것에서는 그렇단 말이죠.
이상적인, ideal, idealistic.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괜히 없는 문제를 자꾸 만들어서 이 두 사람의 인생에 계속 노이즈를 끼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어, 당사자 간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면은 남성이 여성의 인생에 답이 되어주고 어, 여성이 남성의 인생에 헌신을 주고자 하는 그러한 성숙한 관계가 잘 만들어져 있다라면은 타인들이 만들어내는 문제들을 본인의 인생으로 초대하지 마시고 setting boundaries, 음, 선을 그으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남들의 문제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다른 사람들의 문제는 아, 다른 사람들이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거죠.
거의 그냥 저한테 많이 맞춰주는 편이니까 저를 좀 무서워하는 것 같고.
어.
근데 저희 남편이 저한테 그러는데 자기를 이렇게 잡고 쥐 흔들어준 여자가 좋대요.
어, 강한 사람이 좋아.
저는 결혼 전날 안 한다고 어, 나 결혼 못하겠다 막 이러고 와서 막 빌고 빌고.
이 보시죠. 내 이럴 줄 알았다. 한가인 씨는
다시 얘기하지만 조금 그래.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보자. 국민 한 사람이 죽었어.
쿠팡이츠 주문.